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 안에 남겨둔 애플 제품 할인 관련 총정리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보자면 애플 맥북에요. 맥북 프로, 아이패드 등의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 중에는 매해 연초 진행되는 애플 신학기 프로모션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 이유는 이 행사를 통해서 기본 애플 교육 할인 혜택과 함께 에어팟 증정 등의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바로 오늘 2024년 애플 신학기 프로모션이 시작되었습니다. 2024 애플 신학기 프로모션은 대학 생활을 위한 맥 또는 아이패드 구매 시 애플 교육 할인 혜택과 함께 맥을 구매할 때는 에어팟을, 아이패드 구매 시에는 애플 펜슬을, 그리고 애플 케어 플러스 20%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프로모션입니다. 아이패드 프로 모델과 에어 모델의 경우 애플 펜슬 2세대 모델과 시타임 모델 중 선택할 수 있으며 각각 178,600원, 10만 4천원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아이패드 10세대 모델의 경우 10만 4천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 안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참고. 참고.